우와, 이 잡초 이거, 이 잡초 이 뭡니까? 이야, 이 잡초 봐. 이 무슨, 이게 웬일입니까? 아이고, 오늘 이거 잡초 제거 큰일 났네. 여기 풀을, <laughs> 아이고 참, 이게 풀이 뭔지 어디가 풀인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여기 파고랑인데, 파고랑에, 그리고 저는 고구마 고랑인데 <laughs> 풀로 확 차가지고 풀을 모조리 베고 다시 찍겠습니다. 저기 풀숲에서 뭐가 움직이는 건 토끼가 아닙니다. 아이고, 풀이 풀이 여기 감당이 안 돼서 하다 중단 <laughs> 도저히 못하겠어요. 힘들어서 못하겠어요. 어, 내일 쓰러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하고. 아이고, 이거, 이거 우리의 옥수수. 그냥 벌써 옥수수 이거 싹 튼 거. 이 옥수수인데 집에 옥수수 하나가 이렇게 열렸어. 이거 옥수수 하나가 열린 거예요. 이거. 뭐, 모처럼 됐죠 지금 옥수수입니다. 이거를 심어야 되는데 너무 더워서 포기하고 열 그루만 이렇게 풀인지 뭔지 모르겠 그냥 막 심어놨습니다. 그냥 아, 안 보여 안 보여. 뭐 자라는 놈 자라겠지. 아유, 이러다가 쓰러질 것 같아서 이 옥수수 지난번에 심으면 됩니다. 이게 옥수수 다 시들었죠. 풀은 살았고 옥수수는 시들었습니다. 여기 이게 아우, 고구마 밭인데 이거. 아, 풀 베다가 너무 더워. 날이 흐린데 이렇게 더우니까 저기 토끼 아닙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수박 때문에 왔는데 수박이 하나도 안 컸어요. 이거 봅시다. 이거, 이거 지금 아니 뭐 조금 자랐어. 손 뭐야 이거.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. 이게 물을 안 주면 수박이 안 자란다더니 진짜 그러네. 두 동이. 이건 더 안 컸어. 이거, 이거 주먹 주먹만 에이, 그대로인데 이거는. 아, 이게 물을, 하, 물을 줘야 되는데. 하, 이 넝쿨도 지금 많이 죽었네. 수박은 뭐 막바지네, 막바지. 아유, 그래도 뭐 네 개나 따먹어서 많이 따먹었지. 어, 이거 다음 주 한번 기대해 봅니다. 또 내일 비가 온다니까. 아, 아깝네. 수박 잔뜩 기대하고 왔는데. 어이, 우리 형님도 지금 실망, 너무 실망하네.
아이고, 비가 오지만 거의 뭐 무덤처럼 덮어놨어. 혹시 또 올지 몰랐어. 여기 한 무덤 어디 갔어? 여기 한 무덤 볼까요? 싹 드셔보면 수박이 딱 있죠, 그죠? 이게 좀 다 많이 나그래가지고 어이! 덮어놔야 돼. 비 오면서 또 싹 그거겠지? 아, 실망이네. 수박을 잔뜩 기대했구만. 오늘 아이고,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저, 이야, 이제 잡초 엄청나네. 아, 고구마는 같이 키우는 걸로. 고구마 눈꼴 좀 채취해야 되겠네. 고구마 줄기 요리해 먹어야지.